까꿍.
까꿍이와 친구들. 안녕하세요 여러분, 까꿍이와 친구들입니다. 오늘은 저희 아이들이 치매 증상 예방 영양제인 코코다움 다시 추억 파우더 제품을 급여하는 날이에요. Amazing! Go go go! Go! 까꿍! 먼저 까꿍이는 사료랑 섞어서 급여해 볼게요. 옆에서 이쁘게 잘 기다리고 있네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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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저희 까꿍이가 벌써 8살이 되었어요. 미리미리 치매 증상들을 예방할 때입니다. 강아지 치매 증상으로 배변 실수나 서클리는 행동을 보이고 공격성을 드러낼 수 있고 시각적, 청각적 자극에 민감해져 예민하게 만든다고 하니 다시 추억 파우더로 치매 예방하즈! 아니 먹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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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코코다움 다시 추억 파우더는 기억력 개선을 위한 식약처 인정 천연 핵심 원료로 식약처로부터 플라보놀 배당체로서 기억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기능성을 인정받은 은행잎 추출물과 뇌의 노화로 인해 저하된 인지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도라지 추출물이 함유되어 노경 관리에 좋습니다. 와우와우! 쪼니가 잘 먹어주니 뿌듯하네요. 완전 깨끗해졌어요. 해피요. 뇌혈관의 원활한 혈액순환을 돕고 동시에 두뇌에 충분한 영양을 공급해주는 오메가3 식약처 인증 성분으로 피브린 용해 효소가 혈소판 응집 억제를 통해 미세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나토균배양 분말이 함유되었습니다. 해피야, 다식 추억 파우더로 치매 예방하 곡물 무첨가, 인위적인 보존제 무첨가, 인공 착색료와 향료 무첨가. 아따, 우리 해피 맛나게 먹네. 청국이는 물에 섞어서 급여하겠습니다. 청국아 항상 건강하자. 고단백으로 기호성이 뛰어난 가수분해 오리고기가 함유되어 뇌세포를 활성화시키고 기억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흡수율을 고려하여 몸에서 빠르게 용해되는 분말 과립제형으로 제조되었고 보호자가 신중하게 골라 안전한 휴먼 그레이드 기능성 원료만 선별하였습니다. 싹수이 코코다움 고마워요.
바이바이. 까꿍.